하나님과 사귐이라는 제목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사귐이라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였던 아, 요한이 다른 제자들보다 오래 살면서 또 오랫동안 복음을 전했는데요. 아, 특별히 요한 서신서가 쓰여진 그 때가 에이디 육십 년부터 구십오 년, 구십 년부터 구십오 년 사이로 아, 추정하고 있습니다. 아, 요한의 별명이 있는데요. 별명이 뭐냐면 사랑의 사도입니다. 그만큼 사랑이 많았다는 뜻이고요. 또 그의 사역 가운데 사랑을 강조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요한이 처음부터 사랑이, 사랑이 많았던 사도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원래 이 요한의 별명이 뭔지 아시죠? 우레의 아들로 불릴 정도로 어, 버럭버럭거리기로 유명했던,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아, 성격이 원래는 날카롭고요, 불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또 비판적인 마음도 있었고요, 질투도 때로는 증오도 많았던 사람이 아, 요한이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에 보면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해서 불이 내려가지고요, 그래서 저 죄 짓는 사람들 불에 확 타는 걸 원하십니까? 할 정도의 욱하는 성격이 있었던 사람이 요한이기도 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인정사정 없는 것 같은 아, 그런 사람이기도 했는데 그가 변해서 사랑을 강조하고 사랑을 노래하는 그러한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가리켜서 사랑의 메신저라고도 불렀습니다. 아, 그만큼 사랑을 많이 이야기하고요, 또 사랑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하려고 했던, 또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강조했던 제자가 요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우리가 보면 요한 일서 우리가 사 장 팔 절에 보면 그가 고백했던 것 가운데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그리고 우리도 그 사랑 받은 자이기에 서로 사랑해야 된다 라고 말할 정도로 늘 사랑을 강조하는 제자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제 한 해가 벌써 칠 일, 일주일이나 지났거든요. 특별히 바라는 것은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근데 이 사도 요한의 강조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랑만큼이나 또 하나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바른, 바른 신앙에 대한 지식입니다.
어, 사랑에 대한 부분이 어, 실천적인 부분이라면 이 그것 먼저 있어야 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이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하나님에 대한 것을 분명히 알아야, 그래야 그것을 실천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영향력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분명히 알아야, 그래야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또한 삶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아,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이 사역하던 아, 그때는요, 아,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약 육십 년 정도 지난 시기 아닙니까? 그죠? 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모르고요, 부인하고, 특별히 예수님을 부인한 이유 가운데 뭐가 있냐면 이 온전한 기독교가 아닌 이방의 신 유대교와 이렇게 섞여가지고요, 뭔가 이렇게 짬뽕된 신앙들이 있었거든요. 아, 예수를 알긴 아는데 뭔가 이렇게 삐딱하게 뭔가 다른 종교와 이렇게 섞여가지고 뭔가 예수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뭔가 다른, 뭔가 기독교 하나님을 말하는 것 같은데 뭔가 섞여가지고 그래서 애매한 하나님을 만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혼합적인 종교라고 하는데 그 혼합적인 종교의 대표가 뭐냐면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는 영을 강조하지만 육은 악하다 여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성은 강조하는데 땅에 오신, 이 땅에 몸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죠. 이런 기독교, 이런 잘못된 기독교가 생기다 보니까요, 애매한 신학들이, 애매한 사상들이 이 기독교의 탈을 쓰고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가 아주 대표적인 것이거든요. 요한이 사역하던 이 일 세기만 해도 이런 이단적인 종교의 징조가 많았습니다. 아, 특별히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면서도 올바른 신앙, 올바른 하나님, 예수님에 대하여서도 강조했던 제자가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삼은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자. 이 하나님과의 사귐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과 올바른 신앙, 또 하나님과의 올바른 어떤 관계, 이러한 것들을 또한 강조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과의 사귐이라는 제목입니다. 좀 말을 바꾸면 하나님과 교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과의 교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얼만큼 이루어졌냐에 따라서 신앙생활에 승패가 달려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하나님과의 사귐, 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잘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이 요소로 준비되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오늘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루기 위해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예수님과의 연합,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을 분명히 만나고 그분과의 교통, 그분과의 연합이 꼭 필요한 것이죠. 자, 삼 절 보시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했거든요. 자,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이 누림이라고 하는 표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옛날 성경 번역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성경에도 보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의 출발은요, 벌, 어, 이 예수님과의 연합으로 출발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고 그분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나의 신앙생활이 시작된다. 진정한 신앙생활은요, 예수님을 통한 신앙생활임을 우리가 알죠. 일 절에 보면 이 사도 요한이 그 예수님을 내가 보았다, 내가 그분에 대해서 내가 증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들었고 내가 보았고 그리고 내가 만졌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임을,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이 정말 그러한 분임을 밝히는 절이 일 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 본 서신서가 기록된 때가, 때가 에이디 구십 년, 뭐 구십오 년이라고 추측을 하거든요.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잊혀져 가고 있는 그때 오늘 제자가 말하지요. 예수님의 제자가 말하기를 내가 분명히 봤다. 어, 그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증인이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과의 연합을 위해서는 그 예수님과 연합해야 되고 그분과의 만남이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천십오 년 기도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기를. 여러분, 예수님과 늘 교제하시고 늘 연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서울 미아동에서 목회하시는 친한 목사님이 계셔요. 아, 출석 교인이 한 삼백 명, 사백 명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 성품도 좋고, 어, 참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가운데 한 분입니다. 어, 그분이 뭐 가끔 저랑 이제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가끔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오 목사님, 아, 어떤 성도를 만나면 저분이 정말 예수님 만났나? 정말 저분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정말 예수님 만난 사람인가? 라는 의구심이 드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정말 만난 사람이라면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어, 분명 교회 생활을 오래 했고요. 봉사도 열심히 하고요. 나름대로 정말, 어, 하나님께 열심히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인데, 어, 가끔, 가끔 보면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는가 하는 질문이 들 정도의 행동과 생각을 보는 것을 보면서, 어, 저에게도 그런 얘기를 가끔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런 일이 있었는데 아, 정말 저분이 예수님 만났을까 하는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어, 정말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신지 정말 그분과 연합하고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아, 이 말의 내면에는 이런 말이 아니겠어요? 어, 예수님에 대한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에게 영향을 받고 있지는 못하는 그런 분들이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교회는 다니는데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말투는 전혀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어떤 결정을 내릴 때도요, 우리는 예수님이 계신데 그 예수님에 대한 마음들을 가지고 어떠한 일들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을 가지고만 결정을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예수님은 아는 것은 분명해요. 그리고 교회의 일원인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과 이 영적인 연합이 있는가 하는 것은 좀 다른 이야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신앙의 기초는요, 예수님과 얼마큼 연합하고 있는가, 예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과 정말 연합된, 정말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서 정말 그분에 대한 마음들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분의 영향을 우리가 받아서 내 인격이 변화되고 달라지는 이런 것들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것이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이죠. 사람이 함께 있으면 닮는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함께하면 먹는 습관도 달라지고요, 태도가 달라집니다.
가끔 저는 우리 교회 권사님들하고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제가 교회, 여기 우리 교회에 함께 와가지고 먹는 습관이 달라졌어요. <laughs> 네, 정말 옛날에는요, 뭐 이렇게 뭐 시금치 뭐 이런 거요, 된장찌개 이런 거 잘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른들이 볼 때 아이고 이거 애들 입맛이구만 막 그랬던 거. 근데 제가요, 이제는 된장찌개, 김치찌개 막 이렇게 조미료 많이 들어간 거 들으면 속이 막 부대끼고 막 그래요. 변해가는 거예요. 변해간 거예요. 얼마 전에는 이제 어, 전도하려고요. 이제 커피 바리스타라고 그러나요? 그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분이 여기 앞에 있잖아요. 맨날 가가지고 거의 한 자주 들려가지고 커피 먹고 커피 먹었더니요, 이제는요 닮아가가지고요, 이제 믹스커피 먹으면은 속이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laughs> 사람이요 금방 바뀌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한다, 예수님을 만났다, 그분과 교제한다 그러면요 반드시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예수님의 영향을 충분히 받아서 그래서 변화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신앙생활이겠다 싶거든요. 이 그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수님과 깊은 교제가 없고 예수님과의 깊은 연합이 없다면 그 신앙생활이 아니죠. 오늘 요한이 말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하나님과의 사귐은 누구로부터? 예수님과로부터, 예수님의 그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영향을 누리며 그것을 또한 세상 가운데 흘러보내는 삶이 신앙생활일 텐데, 에, 특별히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그 가운데에도 충만해야 하는데, 그죠? 일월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예수님과 깊이 교제하셔가지고 예수님의 성품, 그분의 인격을 많이 닮아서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서도 그분의 인격, 그분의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선 아, 예수님, 그분과 연합을 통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중요한 개념 하나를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이 뭔가 하면 오늘 자기 죄를 자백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성결함으로 나아가는 모습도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절에 보니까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고 하죠.
자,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아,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 깊은 사귐을 통하여 나아가기 위한 한 가지 개념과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날마다 날마다 자기의 죄를 자백하고 성결하게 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룩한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다면 빛과 어둠은 함께할 수 없거든요. 교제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빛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거든요. 즉 우리 안에 어둠이 될 만한 죄에 대한 것들은 깨끗이 예수의 보혈로 다 씻어버리는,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에 거하는 삶. 그 출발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그 죄를 사함받고 그리고 성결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죄를 자백하는 것, 자기의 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한 한 가지 팁이 되고 비밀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를 잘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특별히 죄에 대한 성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늘 점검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죄에 대한 영역입니다. 아, 왜냐하면, 왜냐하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가로막기 때문에, 벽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이 죄라고 하는 이 개념 자체가 사회적으로 볼 때 굉장히 예쁘게 포장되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죄가 맞는데, 성경적으로 보면 분명히 죄가 맞는데 세상으로 볼 때는 아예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죄라고 분명히 아는데 세상에서는 죄가 아닌 것처럼. 그래서 죄에 대한 영역들이 점차 점차 좁아지는 것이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어릴 때만 해도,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어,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어, 담배 피우면 안 된다. 술 마시면 큰일 난다. 그래서 가끔 이제 교회 전도하면 제가 담배를 못 끊어서 못 갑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만큼 죄에 대한 영역에 대해서 철저했습니다. 물론 그것이 맞다 틀리다 뭐 신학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으러 가고자 하는 그런 통로들, 그런 통로들을 철저하게 막으려고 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나 요즘은요. 요즘은 오히려 성경이 분명히 죄다 하고 말하는 것도 말하면 안 되는 시대가 됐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성애입니다. 동성애법이 통과됐죠? 됐나요? 아직 모르겠는데 통과됐나요? 통과되면 동성애에 대해서 설교할 수 없어요. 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법이 통과되면요, 성소수자라고 인정해줘야지 동성애가 죄다라고 말하면요, 큰일 난다는 거죠. 이성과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순결의 문제가 죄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적당하게 포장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뭐 초등학교 아이들도요, 장난이 아니라네요. 벌써부터 이성에 대한 성적인 문제가 뭐 장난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에 대해서 죄다라고 말하면 구식이야 라고 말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마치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교제를 할 것인가, 내가 죄와는 얼마나 철저하게 싸울 것인가에 대한 것이 아니고 그냥 적절하게, 적당하게 누릴 거 누리고 즐길 거 즐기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그런 거지. 너무 지나치면 안 돼. 죄에 대한 기준이 너무 낮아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아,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사귐을 깊이 하기 위해서는요, 이 죄에 대한 이 분별이 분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이건 아니지. 내가 하나님께 이것은 가면 안 되지 하면서 우리가 가는 길이 좁은 길임을 인정하고요. 아, 하나님 만나러 가는 그 관계, 그 영역이 좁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이 넓은 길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러면 벌써 기준이 다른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 이러한 사귐을 정말 깊이 하기 위해서는요, 아, 죄에 대한 철저한 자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건 자기만이 할 수 있는 거죠. 뭐 누가 너 이렇고 저렇고가 아니라 정말 본인이 죄에 대해서 분명히 바라볼 줄 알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결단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나아가서 무릎 꿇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세가 있을 때, 그럴 때, 그럴 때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저는요, 중고등부 수련회, 수련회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의도적으로 꼭 하는 게 있습니다. 회개하는 시간을 꼭 넣어요. 그것도 크라이막스 시간에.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 가장 마지막 있잖아요. 가장 마지막 날 최고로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때 가장 핵심적인 복음이 뭐냐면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사실, 죄인이다라는 사실을요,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죄의 고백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 아니면 십자가의 공로가요, 크게 오지 않습니다. 그게 뭐 내가 내가 뭐 다 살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인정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십자가 사건이 굉장히 크게 은혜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런 원리로 볼 때 우리가 죄와의 관계를 철저하게 구분짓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게 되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철저하게 죄가 죄인 줄 구별할 줄 알고 그것에 대하여 때로는 철저하게 막고 그리고 그것을 늘 고백하고 자백하는, 그래서 하나님과 성결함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사도 세례 사도 요한은 오늘 두 가지 사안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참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역시 죄의 고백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싶잖아요. 연초가 되면 그렇잖아요. 그죠? 아, 연초가 되면요, 신앙생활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아, 가끔 이제 그 송구영신 때 보면 이제 헌금을 쭉 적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큰 교회들은요, 봉투를 이렇게 쫙 걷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막 하는 경우를 봅니다. 그래서 가끔 이렇게 읽어주시면 보면 거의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뭐냐면, 물론 세상의 복이, 복이기도 하지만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게 달라고 믿음을 달라는 기도가 참 많아요. 그죠? 우리 안에 그런 욕심이 있죠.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멋있게 하고 싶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만남, 연합이 먼저 충분해야 합니다. 그렇죠? 인격적인 만남. 또 한 가지, 날마다 날마다 죄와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한 노력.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 깊은 사귐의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